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비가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시냇물이 지금 저렇게 내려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요. 어제 동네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시기를 올해 사과 가격이 엄청나게 좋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리고 형님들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시고요. 왜냐하면 다른 데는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서 이 사과 농가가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봤다고 그래요. 근데 여기 무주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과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사과 가격이 폭락이 되면 이 장사꾼들이 다니지를 않아요. 근데 올해는 유난히 장사꾼들이 이 사과 밭대기를 살려고 지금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한 명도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장사꾼들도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 그 사람들이 완전 도사입니다. 도사. 그 사람들은 보면 몇십 년을 또 이렇게 사과 장사를 하시고 또 농가에 다니면서 그 좋은 그 품질 좋은 그런 사과를 예, 구입을 해서 또 다른 또 다른 데다 또 이렇게 하고요. 그런 분들이 다니는 걸 보면 올해 사과가 가격이 엄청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평균 잡아서 사과나무 하나에 형님들이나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시기를 보통 십만 원 잡고 있더군요. 그러면 올해는 평균적으로 십만 원 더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약 한 십오만 원 정도 더 이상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박 때문에 이 사과는 우박이 맞으면은 완전 뭐 일 년 농사 망칩니다. 망쳐. 그래서 제가 정확한 정보는 아닌데요. 아마 그 우박 때문에 올해 사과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사과농가 여러분도 작년에 크게 재미를 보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사과 농사 잘 하셔서 많은 돈을 받아서 대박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약 오십 그루 정도 사과나무를 기르고 있는데요. 이렇게 별 관리 안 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크죠. 이렇게 보면 뭐 크게 여기는 방제를 딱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진딧물 약하고 탄저병, 그리고 저 영양제, 예, 그래 밖에 딱 한 번밖에 안 했어요. 한 번. 그래서 지금 이래 보면 이 사과가 알이 지금까지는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도 굵고요. 제가 또 적과도 적당하게 했고요. 아, 요번에는 적과하는 게 당연한데요. 요번에는 그 적과를 너무 많이 한 사람들은 조금 후회를 하는 것 같아요. 사과나무에 사과만 달리면 이 돈이 된다고 그러니까요. 적과의 목적은 이런 거잖아요. 대과 생산을 하기 위해서. 대과 생산을 하기 위해서 보면 한 나무에 보면은 옛날보다 많이 따내거든요. 크게 키우기 위해서. 그래서 올해는 조금 후회하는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어제 어르신들과 잠시 이제 대화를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사과 가격이 엄청 좋을 거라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사과 농가 여러분 힘내시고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